출입국 사범 사건에서 적법한 고발이 있었는지 문제된 사건입니다. 쟁점은 적법한 고발이 있었는지 그 소송요건 존부에 관한 적법한 조사 방식입니다. 소송요건, 소송법적 사실이죠. 소송법적 사실입니다. 소송법적 사실의 증명 방법은 엄격한 증명이 아니라 자유로운 증명에 의하죠. 자, 간단히 정리해 두시죠. 보시죠. 출입국 사범 사건에서 지방 출입국, 외국인 관서의 장애에 적법한 고발이 있었는지 여부가 문제되는 경우에 법원은 증거조사의 방법이나 증거 능력의 제한을 받지 아니하고, 즉 자유로운 증명으로 한다. 제반 사정을 종합하여 적당하다고 인정되는 방법에 의하여 자유로운 증명으로 그 고발 유무를 판단하면 된다. 사안은 검사가 양형부당을 이유로 항소한 출입국 사범 사건에서 원심은 검사의 양형부당 주장에 관한 판단을 생략한 채 적법한 고발이 없었다고 단정하고 1심을 공소기각 판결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피고인에 대한 고발은 있었습니다. 다만 그 고발장이 제출되지 아니한 상황이었죠. 하지만 고발은 있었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심은 그와 같은 사정에 관해 추가로 조사했더라면 쉽게 확인할 수 있었음에도 막연히 위와 같은 고발이 없었다고 단정하고 말았다. 따라서 이러한 원심의 판단에는 출입국 사범 사건에서 고발 유무 조사에 관하여 필요한 심리를 다하지 아니하거나 적당하다고 인정되는 방법에 의해 자유로운 증명으로 고발 유무를 판단하도록 한 법리를 오해하였다. 그래서 원심을 파기환송했다. 고발이 있었다라는 거죠. 고발의 유무, 소송법적 사실에 관해서는 엄격한 증명이 아니라 자유로운 증명으로 족하다. 간단히 정리해 두시죠. 마치겠습니다.